안녕하세요. 대원부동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일구 부동산티비의 작가 이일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토지는요, 안성시 삼죽면 율곡리라는 곳에 어, 지금 현재 제가 나와 있습니다. 현장에 지금 본 땅 같은 경우는 도로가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제 코너 귀팅에 있는데요. 도로는 그렇게 넓은 도로는 아닙니다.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도로라고 할 수 있고요. 현재 이렇게 지금 어, 비닐하우스를 하고 있다가 지금은 이제 그 <clears throat> 걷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 토지 같은 경우는 농업진흥구역 천백사십육 평입니다. 천백사십육 평. 널따랗게 이렇게 어, 길게 어, 남향으로, 남향으로도 뻗어 있고요. 어, 도로의 양쪽으로 이제 위에 보시죠. 이 도로와 지금 옆에 있는 이 도로가 지금 지나가는 이제 <clears throat> 한마디로 어, 코너에 있는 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어, 이쪽 그 농지, 농지가 좋은 이유가요, 주변 환경이 아주 저기 축사 같은 게 없고요. 어, 묘지도, 어, 여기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고압선도 없고요. 이렇게 도지, 어, 도로에 쭉, 어, 물려 있는 그런 땅이고요. 조금만 나가면, 조금만 나가면 이제 앞쪽으로는 또 도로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마을 진입도로도 많이 넓어져 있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포장된 도로가 길게 있는데 이 도로에 이렇게, 어, 땅은 좀 낮게, 낮게 도로보다는 한 상당히 뭐 한 삼, 사 미터 정도 낮게 되어 있지만, 어, 현재 저 아래쪽 땅보다는 좀 높게, 어, 지금 이제 성토는 되어 있는 상태고요. 비닐하우스 설치했다가 이렇게 뼈대들을 다 철거를 했습니다. 철거를 해서 아마 이제 매매를 하시려고 하-, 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어, <clears throat> 농식증 받기가, 어, 농식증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어, 매매를 위한 이제 그런 땅이라도, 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위쪽도 이렇게 이제 다 트여 있고요. 다 트여 있고 널따란 농지와 야산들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아, 주변은, 어, 막힌 데 없이, 막힌 데 없이 주변이 사-, 어, 상당히 사방으로 다 트여져 있고, 또 옆쪽은 이제 보시다시피 배밭으로, 배밭으로 과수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쪽 도로가 또 한쪽은 또 사 미터가 넘어가는 그런 이제 좀 넓은 도로고요. 한쪽도 거의 삼 미터 정도 되는 도로고, 그래서 도로 여건도 상당히 괜찮고, 앞쪽으로는 이제 확장 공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야산으로 쭉 둘러싸여 있습니다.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네요. <clears throat> 원래는 이제 그냥 땅만 보고 가려다가 땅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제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쪽은 백암하고, 어, 얼마 멀지 않는 이제 백암하고 경계선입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용인시 백암면 어, 장평리 쪽이죠. 그리고 이제 바로 율곡리는 거기에 경계선에 있는 어, 토지라고 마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환경도 괜찮고 어, 전기라든지 이런 건 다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농업진흥구역이라 뭐 특별히 건축을 하지는 못할지라도 어, 저렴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직선거리로 여기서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이제 하이닉스가 올해 보상 들어가고 착공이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면 이쪽도 또 한 차례 뭐 대토는 아니더라도 그런 이제 바람이 불지 않을까 하는 또 희망 섞인 그런 기대도 해봅니다. 그래서 주변 이렇게 이제 환경도 좋고 냄새 특별하게 나는 것 없고 고압선 없고 묘지 없는 그런 이제 또 도로 여건도 괜찮은 땅 나왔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신다면 저하고 같이 답사해 가지고 좋은 정보 또 소중한 정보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일구 부동산 티비의 작가 이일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